여러분, K 콘텐츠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 들어보셨나요? K 드라마와 K-팝이 전 세계를 매료시키며 한류 열풍을 일으켰죠. 하지만 지금 우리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중국 자본이 우리 콘텐츠 산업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어요. 텐센트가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지분 구 점 삼팔 퍼센트를 확보했고, 설강화 같은 드라마는 중국 검열 때문에 스토리 수정 논란까지 겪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이천십육 년 한한령 이후 중국이 우리의 제작 노하우를 흡수해 자신들의 숏폼 드라마 시장을 키웠다는 거죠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DeFi라는 혁신적인 해결책이 있습니다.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면 전 세계 팬들이 직접 콘텐츠에 투자하고 스마트 컨트랙트로 외부 간섭도 막을 수 있어요. 팬들이 주도하는 DAO를 통해 K 콘텐츠의 창작 자유를 지킬 수 있습니다. 우리 함께 K 콘텐츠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보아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